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조성태 박사의 생긴 대로 건강법 오승진입니다. 자녀가 있는 부모님들이라면 무엇보다 우리 아이의 성장과 발육에 관심이 많으실 텐데요. 그런 분들 오늘 시간 주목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조성태 박사의 생긴 대로 건강법, 오늘은 성장과 발육을 주제로 조성태 박사님의 자세한 강의 들어봤는데요. 이번에는 치료 사례를 통해 어린이 성장과 발육에 대한 자세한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박사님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네. 박사님, 이 아이들 성장도 한의학 원리로 개선할 수 있을지 궁금한데요.
네,
성공한 치료 사례가 있나요?
네, 성공한 사례가 있습니다.
네.
아, 그 열두 살 먹은 남자 어린이가 키가 크고 싶다고 하면서 내원했습니다. 이 어린이는 아, 키가 작고 마른 편이었습니다.
음.
그러니까 에, 벌써부터 성장 발육에 대해서 관심이 있어서 부모님이 예, 데리고 온 그런 경우가 있습니다.
네. 이 키가 크고 싶어서 한의원에 내원까지 했는데 혹시 이 학생 다른 증상들도 있었나요?
네. 네, 키가 작고 마른 것 외에도 늘 피곤해하면서 아, 이렇게 공부를 많이 하느라고 시간이 부족했고, 잘 때 온매트를 켜고 자면서 등에 땀이 난다고 했습니다. 이 땀이 날 정도로 이렇게 자는 것은 별로 좋은 거 아니거든요. 그게 더워서 날 수도 있고 몸이 허해서 날 수도 있는데 일단 밤에 자면서 땀이 나는 것은 좋지 않습니다. 집에서만 대변을 두 번 정도 보고 밖에서 어, 변을 보지를 못한다고 했습니다. 또 평소에 머리와 등에 운동을 할 때 땀을 많이 흘린다. 소심하고 겁이 많다. 화장실을 갈 때 겁이 많이 나서 누군가 있어야 한다고 할 정도로 여러 가지 불편한 증상들 있었습니다.
네. 이 성장 발육을 위해 치료가 필요한 상태인가 싶은데요.
네.
어떤 관점에서 치료를 해주셨나요?
아이들이 뭐가 피곤하겠습니까? 근데 어린아이가 늘 피곤하다는 점이 문제가 되죠. 그리고 머리 등에서 땀이 잘 난다는 점, 소심하고 겁이 많다는 점, 이 모든 것이 기가 부족돼서 나타날 수가 현상, 있는 현상입니다. 기가 부족된다. 바로 뻗어나가는 힘이 부족하니까 아, 바로 잘 안 자라는 것입니다. 또한 눈썹이 진한 사람이었는데 눈썹이 진하다는 것은 다혈소기입니다. 기가 부족한 것이죠.
어, 그래서 기를 돋궈주고 소화를 잘 되게 하면서 피곤을 없애고 땀을 덜 나가게 하기 위해서 가미 이공산이라는 약을 투여했습니다.
네, 학생이 박사님을 아주 잘 찾아온 것 같습니다.
네.
결과는 어땠나요?
아, 이 약을 아, 복용하고 나서 피곤이 훨씬 덜하다고 했고 전보다 좀 더 먹는 것이 잘 먹는다고 했습니다. 당시 두 번 정도 약을 쓰고서는 일 년 지나서 다시 왔는데 이때는 좀 다른 증상으로 왔습니다. 뭐만 먹으면 화장실을 간다. 밥을 세 번 간식도 먹, 먹으니 먹을 때마다 가서 하루에 서너 번 화장실을 간다는 것입니다.
네, 밥을 먹으면 화장실을 가는 증상이 생겼군요.
그렇습니다.
어, 굉장히 불편할 것 같은데, 근데 이것도 성장과 무슨 관련이 있나요?
그렇죠. 어, 잘 먹고 한번 대변을 건강하게 잘 봐야 아, 모든 영양이 필요한 곳에 가는데 먹자마자 화장실을 간다는 것은 다 빠져나간다는 것이죠. 내 것이 안 되고. 그래서 성장이라는 것은 키 크는 약, 살찌는 약 이런 게 사실 따로 있는 것이 아닙니다. 아이들이 체질적인 흠이 있으면 그 흠을 보완해주고 불편한 증상이 있으면 그것을 개선해 주면은 아이가 잘 자랄 수 있는 환경이 되는 것이고, 그렇게 되는 것이 바로 성장 시기에 이런 것이 왔을 때는 이런 흠을 보완해 주면 성장 발육이 제대로 이루어져서 키가 클 수가 있는 것입니다.
네, 이 체질적인 흠을 보완하라는 말씀이 크게 와닿는 것 같습니다.
네.
그럼 이 학생 같은 경우 어떻게 치료를 해주셨나요?
네. 바로 밥 먹자마자 화장실 간다는 거. 어, 이것은 이제 식적설이라고 합니다. 식적설이 있으면 키가 클 가능성이 적어지죠. 먹어서 소화흡수돼서 내 것으로 만들어서 쌓여서 필요한 곳에 가야 되는데 바로 화장실을 쏟아내니까 키가 클 가능성이 적어지는 것이죠. 그래서 식적설을 치료하기 위해서 가미 평위산을 처방을 했습니다. 이 가미 평위산이라는 것은 사실은 보약은 아닙니다. 흠을 보완해주는 그런 약이지 성장약도 아닙니다. 흠을 보완해주는, 식적을 치료해주는 약입니다. 쉽게 말해 소화가 잘 되게 하는 약이라는 아, 그러한 생, 그러한 생각이 됩니다.
네, 이 키 크고 싶어서 온 환자인데 소화가 잘 되는 약을 쓰셨군요.
네,
네, 한의학의 원리가 정말 참 신기합니다.
그렇습니다.
예, 치료 경과도 알려주실까요?
약을 쓰면서 확실히 화장실 가는 횟수가 줄어들었고 배 아픈 증상도 줄어들었고 피곤함도 역시 호소하지 않았습니다. 이, 삼 년간 종종 와서 비슷한 증상으로 약을 먹었는데 자꾸 야식하는 생활습관 때문에 비슷하게 증상들이 자꾸 반복돼서 나타났습니다. 그런데도 처음에 열네 살, 아, 열두 살 때 백오십팔 센티미터로 내원했는데 일 년이 지난 후에, 어, 십삼 센티미터 크고 또, 어, 백칠십육으로 되고 고등학교 이 학년 때는 백팔십 센티미터까지 크는 놀라운, 에, 성장 발육이 일어났던 그러한 성공한 사례가 있습니다.
네, 정말 대단하네요.
네.
저도 성장기 때 한약을 좀 많이 먹어볼 걸 그랬습니다.
<laughs> 네.
<laughs> 네, 이 소화 잘 되게 하는 약을 먹고서 키가 크다니 정말 신기한데요. 이 궁금한 게 그럼 한의학에는 키 크는 약이 따로 없나요?
네. 키 크는 약이 따로 있습니다. 흠을 보완하기 위해서 치료하는 방법이 있고, 키 크게 할 때요. 또 그러한 흠이 없을 때 성장 발육에 직접 작용하는 약이 있습니다. 그 약의 대표적인 약이 팔물탕 같은 종류의 약인데요. 아, 그 성장하는 약을, 에, 이렇게 따로 쓸 때는 흠이 없을 때 성장해주는 약을 직접 씁니다. 그렇게 해도 되고요. 만약에 흠이 있을 때는 그 흠을 보완해주면 바로 몸이 좋아져서 성장 발육이 일어나는 겁니다. 그래서 한의학적으로는 소화제를 줘도 키가 클 수가 있고, 비염이 있으면 비염을 치료해줘도 키가 클 수 있으며, 야뇨증이라 해서 밤에 오줌 싸는 이런 현상은 진액이 새는 현상이기 때문에 야뇨증을 치료해줘도 키가 클 수가 있고, 또 코필린 현상, 코피 흘리는 이런 현상이 있으면 반드시 그 원인이 있기 때문에 그 원인을 제거해주면 코피가 나오면서 성장 발육이 이루어질 수가 있는 것입니다.